유럽에서 미국의 못된 것을 그대로 따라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가 행했던 관세 정책을 유럽에서 한국에게 고율 관세를 매겼는데 이를 철회하지 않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And uh, we made a really good
This war must end.
유럽연합은 철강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발표했기 때문인데 미국이야 혼자서 전 세계를 상대로 깡패짓을 해도 기축통화인 달러를 가지고 있으며 경제 체급 역시 세계 최강이라지만 유럽은 오히려 한국이 없으면 자체 생산이 불가능한 상황이기에 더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Our support for Ukraine will not. We
한국 정부에서 이에 대해 유럽과 협의하기로 했습니다만 유럽 측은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최근 미국을 비롯해 남미 문제 등 외부 리스크가 여러 가지로 커지면서 불만이 고조되자 유럽 내부를 더욱 연합시키고 그 외에는 빗장을 걸어 잠그자는 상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 관계자들은 유럽이 현재 한국에 대해서 관세를 비롯해 벽을 세우는 것은 자신들이 중요한 기회를 날리는 꼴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들에 따르면 유럽은 지금 내부적으로 가장 대한민국이 필요하다는 상황이 제기되었습니다. 독일 국방부 관계자들은 이제 한국의 탄약 생산 능력이 없으면 유럽은 자생이 불가능한 지경이 되었다고 토로했으며 세자르 자주포를 소유한 프랑스에서는 오히려 한국의 천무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삼 년째 이어지면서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세계 방산 수출 팔 위에서 사 위로 올라섰습니다. 수출액 역시 이백십억 달러 한화 약 이십구조 원으로 세 배나 성장했습니다. 전쟁이 세상을 무너뜨릴 때 한국은 기술로 유럽의 평화를 지켜낸 것입니다. 러시아 탱크가 흙먼지를 일으킬 때 한국 전차는 육십 킬로미터로 질주했고 명중률은 구십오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케이 나인은 포신을 내리꽂자마자 연속 사격 아홉 발이 가능하여 한 포대만으로도 유럽 전장을 흔들었습니다. 유럽이 시간 안에 납품 가능한 무기를 찾을 때 한국은 일 년 안에 전차, 자주포, 전투기를 동시에 보냈습니다. 폴란드의 장교는 독일의 레오파르트는 외관상 굉장히 멋지지만 한국의 케이 투 전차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현실로 보여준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 말은 실질적으로 군사력을 키워주는 것은 독일이 아닌 한국이라는 점인데요. 또 에프에이 오십은 러시아 드론을 추적하며 에프 십육보다 일 점 오 초 빠른 반응 속도로 표적을 맞췄습니다. 전쟁의 상황에서 일 점 오 초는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생존의 시간입니다. 폴란드를 비롯해 동유럽에서는 이제 코리안 패키지라고 부르면서 전차와 포, 전투기, 로켓이 하나의 체계로 움직이는 유일한 나라인 한국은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승리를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유럽에서 한국에게 벽을 세우고 있지만 군사 언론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러시아가 총을 쏘았고 한국산 방산무기가 유럽을 평정한다고 분석하고 있는데 이 표현은 냉정하지만 그 속에 명백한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한국은 결코 전쟁을 바란 적이 없지만 누구보다 철저히 평화의 무기를 준비해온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영국 제임스 디펜스 위클리는 한국 무기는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라며 유럽이 지금 직면한 현실 전장에서 즉시 가동 가능한 유일한 솔루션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디펜스 뉴스도 한국산 케이투와 케이나인은 가격, 정비성, 생산 속도 모두에서 서방 무기들을 압도하고 있다며 유럽의 시간 전쟁에서 한국이 승리했다고 평했습니다. 시간 전쟁이라는 표현은 매우 중요한데 러시아의 침공이 장기화되며 유럽 각국은 무기를 지금 필요한 속도로 확보해야 했습니다. 미국의 에이브럼스나 독일의 레오파르트 같은 중전차는 납기만 삼십육 개월 이상 유지 비용은 연간 세 배에 달합니다. 반면 케이투는 계약 후 십이 개월 이내 초도 물량 납품, 정비 시스템 현지 이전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 정부가 결정적으로 한국산을 택했던 겁니다. 속도와 가격, 성능 모두가 동시에 합리적이었기 때문인데 한국의 무기는 판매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 그리고 군수 훈련과 부품 공급망 동시 이전이라는 패키지 모델을 운용합니다. 폴란드 경우 케이투피엘 현지화율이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이미 현지 공장에서는 시험 생산이 시작됐습니다. 이 모델은 유럽 내 다른 국가에도 빠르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국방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케이 나인 에이 투 자주포 칠십 문 추가 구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한국식 현지 정비소 모델을 도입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즉, 푸틴이 일으킨 전쟁은 한국 방산에겐 재앙이 아니라 검증의 무대가 됐습니다. 한국이 삼십 년간 쌓아온 기술과 체계가 실전에서 테스트되고 그 결과가 세계 최대 무기 시장인 유럽 전선 한복판에서 증명된 겁니다. 한국의 국방기술 자립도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약 팔십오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대비 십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는데 이는 국산 화율 약 육십 퍼센트 수준인 일본보다 이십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폴란드 언론은 한국을 통해 코리안 패키지, 즉 하나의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국가급 솔루션이라 부릅니다. 한국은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만드는 시스템을 함께 주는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폴란드 육군은 케이투피엘 전차를 납품받자마자 훈련과 정비, 심지어 엔진까지 현지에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케이투피엘 현지 부품 조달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 현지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는 무기를 수입한 게 아니라 기술 문화를 수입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저력은 하늘에서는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보라매는 한국이 처음 단독으로 만들어낸 전투기입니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가 한 대당 천팔백억 원, 유지비 일 년에 백억 원이 넘는 반면 KF 이십일은 단가 구백억 원대에 유지비 삼십억 원입니다. 가격은 절반, 유지비는 삼분의 일. 그런데 탐지거리와 공대공 교전 능력은 에프 삼십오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에프비더블유까지 독자 개발한 나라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국가 주권을 지키는 코드인데 폴란드와 필리핀이 에프 십육 대신 KF 이십일을 논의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가격 때문이 아니라 이제 성능으로 경쟁 가능한 유일한 전투기이기 때문입니다. 지상과 공중이 끝났다면 하늘 위를 지키는 방패도 있는데 바로 천궁투입니다. 이제는 사우디, 유에이이, 이라크의 하늘까지 K방공 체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격고도 사십 킬로미터, 속도 마하 사 점 오, 요격 성공률 구십칠 퍼센트, 미국의 패트리어트 티에이씨 쓰리보다 빠르고 에스 사백보다 정확합니다. 한화 시스템의 다기능 레이더 엠에프알은 삼백육십 도 전방향 감시가 가능하며 실전에서는 세 대의 천궁투 시스템이 동시에 열여덟 개의 목표를 추적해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 기술의 힘인데 이 성능을 사우디 왕세자가 직접 확인했고 이는 확신이 되었습니다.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은 방문 직후 계약금액 일조 사천칠백칠십억 원으로 중동의 하늘이 이제 한국의 레이더로 지켜지고 있는 겁니다. 이쯤 되면 외신들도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한국 무기는 이제 나토의 교범이 되고 있다고 했으며 디펜스 뉴스는 한국이 만든 케이 나인은 러시아의 전쟁 덕분에 유럽 자주포 시장을 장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 유럽은 한국산 무기 없이는 전쟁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폴란드가 한국과 맺은 계약만 해도 케이 투 천 대, 케이 나인 육백칠십이 문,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 천무 이백팔십팔 기로 총액 삼십조 원이 넘습니다. 그중 이미 납품 완료된 물량만 십칠조 원 이상, 올해 말까지 유럽 전역에 삼백 대 이상의 한국산 무기가 완전 배치됩니다. 이건 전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수량인데요. 더 놀라운 건 한국이 이런 기술력을 삼십 년 동안 혼자서 쌓았다는 것인데 천구백구십 년대 러시아와의 불곰 사업을 통해 도입한 부품 몇 개가 이제는 세계 일 위 수준의 전차 자주포 미사일로 진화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지금 자신이 기술을 전수해줬던 국가의 무기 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방산 수출국이 아니라 방산 표준국입니다. 유럽의 무기 규격이 한국 기술에 맞춰 바뀌고 나토가 훈련 매뉴얼을 한국형 체계에 맞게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나토 회원국 십 개국이 한국형 통신체계인 케이티디엘과 케이 나인 정비 시스템을 공식 규격으로 채택했습니다. 이건 무기 수출이 아니라 패권의 이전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외신들은 이제 Made in Korea를 하나의 브랜드가 아니라 믿고 맡길 수 있는 신뢰의 상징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미국의 기술로, 중국의 물량으로 세상을 지배한다면 한국은 속도와 정밀함으로 세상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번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한국은 지금 전쟁의 한가운데서도 평화를 수출하는 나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이러한 고율 관세로 인해 한국에서는 다소 싸늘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무기도 없는 유럽에서 한국 유수의 대기업들이 무기를 팔고자 유로 사토리에 전시를 했는데 지 세븐 및 강대국들이 한국을 무시하면서 유럽 영내에서 해결하자는 분위기가 역력했는데 막상 유럽 내부에서는 방공 미사일조차 없어서 한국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자국 방어를 할 물량을 일차적으로 폴란드나 유럽에 보낸 것이기에 여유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처럼 받을 돈 다 받아가면서 갑의 위치를 지켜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뒤통수를 시원하게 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노르웨이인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포탄 생산 기업으로 풍산이 있으면 노르웨이의 경우에 남모가 있습니다. 사실 남모는 풍산에 비하면 그룹의 외형이나 기술 실적이 한참 뒤떨어진 기업입니다. 대표적인 품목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만 봐도 그 차이가 수치로 드러나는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생산량 자체가 기업 비밀이고 국가 안보상의 대외비지만 올해 풍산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생산 추정치는 약 오십만 발로 최대 팔만 발인 남모의 여섯 배가 넘습니다. 영업 비밀을 이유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생산량을 대외비로 했지만 노르웨이와 핀란드 등 나토 회원국의 구매 계획을 감안했을 때 남모는 연간 오만 발에서 최대 팔만 발을 생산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게다가 중요한 것은 가격인데요. 현재 노르웨이 정부가 남모로부터 구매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단가는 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현재 풍산이 내수용으로 풀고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가격 삼십일만 원의 다섯 배에 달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이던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 초까지는 한 발당 단가를 무려 사백육십만 원에 책정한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어떤 포탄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누가 봐도 남모가 폭리를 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대한민국의 현지 탄약 공장 설립을 요청했고 대한민국의 한화와 풍산이 이를 긍정적으로 검토했던 것입니다. 그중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한 폴란드와 노르웨이의 움직임은 매우 적극적이었는데요. 포탄의 경우 과잉 공급이 일어나면 적자가 발생하고 심각한 경우 공장을 놀릴 위험성도 있기에 우리 기업은 투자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노르웨이가 우크라이나 포탄 공장 설립 계약서 풍산을 제외하고 자신들이 사인을 했는 건데요. 생산협력 후보에 올랐던 한화와 풍산에게 아쉬운 대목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다른 나라에서 풍산과 포탄 계약을 추진하겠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폴란드 방산기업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탄 자체 생산을 크게 확대하기 위해서 국제적인 합작을 계획하고 있는데 주요 사업자로 풍산이 거론되고 있다는 게 관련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 유럽엔 열한 개의 탄약 공장이 있었고 이를 풀가동해도 우크라이나군이 필요한 수요에 맞추기엔 절대 부족했습니다. 특히 노르웨이와 핀란드의 합작 회사 남모는 미친 듯이 돈을 쓸어 담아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포탄 공급 부족이 한창일 때 노르웨이 남모의 수주 잔고는 최소 십사억 달러, 최대 이십억 달러 한화 삼조 원에 이르렀으며 남모의 경우 전쟁 전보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생산량을 스무 배 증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가 요구한 이십오만 발은 턱없이 부족했고 남모의 씨이오는 엄청난 증산엔 막대한 자금과 리스크가 존재한다라며 장기 계약과 이유의 펀딩까지 요구했습니다. 일시적 생산은 위험하니 나토가 장기적인 주문량을 확보해줘야 하며 이에 소요되는 공장 증설 비용도 나토가 납부하라는 것이었는데요. 현재 북유럽 삼 국인 노르웨이와 핀란드에 이어 덴마크와 이웃의 발트 삼 국까지 케이 나인 클럽에 가입했거나 가입 예정입니다. 케이 나인의 대량 도입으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수요의 급증을 예감한 노르웨이가 한국에 협조를 요청했었는데요. 특히 노르웨이의 경우 자국 출신 나토 사무총장 스톨텐베르크를 한국에 보내 우크라이나 포탄 지원과 현지 공장 설립을 제안했으며 비공식적인 합의까지 마쳤다는 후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노르웨이의 행동은 정반대로 나토에서 지원받은 금액으로 생산 설비를 늘렸으며 폭리까지 취한 것입니다. 기존 유럽 방산 회사의 증설도 공격적이었습니다. 독일 라인메탈은 헝가리 바르팔로타에 있는 탄약 공장을 인수했으며 생산 설비 개보수를 통해 삼십 밀리미터 탄약뿐 아니라 주력 전차용 포병 포탄을 생산, 이를 헝가리 방위군을 포함 나토군 전체에 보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라인메탈이 인수한 헝가리 공장의 규모는 현재 이십육만 평 규모 그리고 내년까지 사십육만 평 규모로 확대할 예정인데요.
축구장 이백 개 여의도 절반 정도 크기의 초거대 규모의 탄약 공장이 우리보다 먼저 유럽 한복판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라인메탈 대변인에 따르면 이 공장의 초기 생산분은 헝가리 방위군이 사용할 용도에 집중할 것이며 추후엔 고폭탄 및 운동에너지 시간 융합 탄약 등 다양한 유형까지 생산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라인메탈의 보도 자료에 따르면 생산 품목에 백이십 밀리미터 연습탄과 백이십 밀리미터 장거리 포탄이 포함되어 있고 특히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병탄, 백오십오 밀리미터 속도 향상 장거리 포병 투사체 및 장약까지 생산할 것으로 알려져 한국의 대표적인 탄약업체 풍산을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 건설될 라인메탈의 우크라이나 공장에선 엠 칠십이 장약을 사용하면 사거리가 이십칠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스마트 유도 탄약까지 공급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히 한국산 포탄의 진입에 앞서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의도가 강하게 깔린 것입니다. 이제 빠르면 내년 본격적으로 헝가리산 탄약이 유럽 전역에 뿌려질 건데 사실 백이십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 탄약이야 풍산의 주력 품목이 아니라고 안심할 수 있지만 이천이십칠 년이면 이 공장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연간 이십만 발이 생산될 예정이라 한국 방산이 유럽 시장을 선점하는데 가장 큰 방해 요소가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진 국방력 강화에 한 발 물러나 있던 프랑스도 트럼프의 등장으로 본격적인 방산 경쟁에 뛰어든 모습입니다. 작년부터 프랑스는 개전 초기 지원량의 세 배에 달하는 매달 삼천 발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것을 약속했으며 자국 내 포탄 공장 개보수도 곧 이루어질 것이라 공표했습니다. 미국 역시 올해 텍사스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공장을 세워 유럽에 공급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해당 공장의 생산량은 월 십만 발 일 년이면 백이십만 발에 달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나토군이 주로 사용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경우 대량 공급이 가능한 국가는 자유진영 국가 중 오직 대한민국뿐이었는데 상황은 조금씩 우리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나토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확보를 위해 유럽 전역의 방산업체에 다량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생산을 요청한 상태인데요. 옌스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은 긴급 상황임을 강조하며 방산업체들의 생산 설비 투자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즉, 유럽 대부분의 국가가 전쟁 전보다 포탄 생산량과 공급량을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스무 배까지 늘린 상황이며 여기에 공장도 여러 개 증축 중인데요.
이 모든 것이 현실로 하면 유럽 전체의 연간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생산량은 연간 이백오십만 발에 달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풍산을 원하는 국가가 있는데요. 폴란드 국영기업인 피지제트그룹 산하 탄약 전문 방산기업에서는 자신들에게 기술을 전수하고 생산 인프라 현대화 사업을 지원할 해외 방산업체를 선정해 현재 연간 오만 발의 생산 능력을 십오만 발까지 크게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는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고 자체 자금 일조 원을 투자해 크랩 자주포 등에 사용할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에 대한 생산 능력을 확장하고 있었지만 기술적인 한계와 자체 생산 라인을 구축할 수 있는 경험 부족으로 인해서 대량 양산에는 실패했는데요. 인력을 최소한으로 투입하고 위험한 공장엔 로봇을 설치해 생산량을 크게 확대하기 위해서는 해외 탄약 전문 업체와 협력이 필수적인데 여기에 딱 맞는 기업이 바로 한국의 풍산인 것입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튀르키예에서는 이미 한국으로 점쳐놓고 후보 선정을 하고 있지 않냐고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폴란드 육군에서는 이 년 이상 한국산 무기체계를 실전 같은 훈련에 투입하면서 직도입한 탄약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어 풍산이 공급하고 있는 탄약에 대해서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행되면서 포방 화력에 대한 위력을 간접적으로 실감한 이후 크랩 자주포 생산을 포기하다시피 하면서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팔십 문 이상을 도입하로 결정한 배경에는 러시아의 포병 전력이 전쟁으로 크게 소진되었지만 반대로 빠르게 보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와 전쟁하면서 삼 년간 전시 경제로 바꾸는 데 성공했으며 자주포를 새로 개발해 생산량을 빠르게 늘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 각종 포탄 생산량이 전쟁 전에 비해서 육백에서 구백 퍼센트까지 크게 늘어난 것으로 알려져 유럽이 크게 긴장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우크라이나가 백여 문의 자주포를 운영하면서 삼 년 동안 오백만 발 이상의 포탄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자주포 물량을 더 늘릴 가능성이 높은 폴란드로서는 최소 일천만 발 이상의 비축탄을 확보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구나 풍산은 최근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와 협업하여 활공유도폭탄 지지에이엠을 개발하고 있어 그 기술력을 전 세계에 뽐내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가 보유한 포탄 기술은 유럽은 물론 미국을 앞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을 정도입니다. 세계 거대 방산기업과 경쟁하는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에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